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오늘 어이구. 예, 오늘. 예, 예, 어이구. 어이구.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이어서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발전을 위해 성원해주시는 사회단체장님과 회원님, 그리고 많은 내빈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과 소개 순서가 다소 잘못됐거나 소개되지 못한 분이 계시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의 혹시 새해 소망이 모두 있으실까요? 음, 결혼, 건강, 취업 등 뭐 다양한 게 있으실 텐데요. 어, 관악 구민들의 새해 소망을 영상으로 저희가 담아봤습니다. 영상 함께 시청해 보시죠.
저마다 지닌 상처 속에 맑은 빛이 숨어있듯 우리에게 시린 겨울이 없었다면 무엇으로 꽃은 피어나고 우리 서로 깊어질 수 있을까? 불안의 시대에서 행복을 말하려고 합니다. 변치 않는 신념과 가치를 믿는 당신과 희망을 실어 나르는 향기가 되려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행운으로 다가와 사랑으로 남는 따뜻한 희망을 노래하려 합니다. 이렇게 새 아침 편지를 씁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구청장 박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유년 새해가 힘차게 떠올랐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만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우리 관악구는 벤처기업 육성 촉진지구로 지정이 되었고, 전국 최초로 전동 보장구 전용 운전 연습장을 개장하였으며, 신림선 경전철 개통, 관악 아트홀 재개관 등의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이와 함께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 대한민국 지방자치경영대전 행정안전부 장관상 등 중앙부처와 서울시 시민단체로부터 오십칠 개 상을 수상한 바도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재정을 극복하기 위해서 외부재원 확보에도 주력한 결과 민선 칠 기에는 팔천구백사십이억 원, 민선 팔 기 육 개월 동안에는 삼백육십육억 원을 확보하여서 결산 기준으로 이제 예산 일조 시대를 당당하게 활짝 열었습니다. 이는 모두 우리 오십만 관악구민의 열렬한 성원과 국회의원님들을 비롯한 여러 시 구의원님들의 적극적인 노력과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저는 지난 사 년 육 개월 동안 구정을 운영함에 있어서 주민과 소통과 협치를 핵심 가치로 삼아왔습니다. 매주 목요일 관악청을 운영하고 특히 지난해 십일월에는 동으로 구청장이 찾아가는 이동 관악청을 통해서 복지, 교통, 청소 분야 등 이백여 건의 주민 건의사항을 경청하였으며 구정 속에서 실현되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민 목소리에 더욱더 귀 기울이고 주민 여러분을 더욱더 잘 모시겠습니다.
저희 관악구 의회는 연구하고 공부하고 연구하는 젊은 의회로서 지역 곳곳을 발로 뛰며 구민과 소통하고 지역경제 살리기와 일자리 창출 등 구민 여러분 행복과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관악구의회는 오십만 관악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적극적인 의정 활동을 펼쳐 구민 여러분께 진정으로 도움이 되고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더 낮게, 더 겸손하게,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십만 관악구민 여러분, 변함없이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구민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구민 한 분 한 분의 뜻을 가슴 깊이 새기며 관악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관악구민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설 명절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오십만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새해 덕담을 해주신 임춘수 관악구의회 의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